열왕기하 2장 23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엘리사가 그곳을 떠나 베델로 올라갔다. 그가 베델로 올라가는 길에 어린 아이들이 성읍에서 나와 그를 보고 대머리야 꺼져라, 대머리야 꺼져라 하고 놀려댔다. 엘리사는 돌아서서 그들을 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저주하였다. 그러자 곧 두 마리의 곰이 숲에서 나와서 42명이나 되는 아이들을 찢어 죽였다. 엘리사는 그곳을 떠나 갈멜산으로 갔다가 거기에서 다시 사마리아로 돌아갔다. 마태복음 5장 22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자기 형제나 자매에게 성내는 사람은 누구나 심판을 받는다. 자기 형제나 자매에게 얼간이라고 말하는 사람은 누구나 공의회에 불려갈 것이요. 또 바보라고 말하는 사람은 지옥불 속에 던져질 것이다.
말이라는 것은 양날의 검과 같습니다. 사회를 분열시키기도 하고 또 통합시키기도 합니다. 그런데 요즘은 그 어느 때보다 타인에 대한 적대적인 말들이 난무하는 것 같습니다. 종북 좌파, 토착 왜구 이런 말들이 이제 온라인에서 비밀스럽게 이렇게 이야기되다가 어느 순간 이제 바로 사람을 앞두고 그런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1, 2, 3 계엄령 이후 서로를 비하하는 공격적인 말들이 일상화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피로할 정도가 아니라 이제는 살기를 느낄 정도입니다. 혀 아래 도끼 들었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말을 신중하게 해야 된다는 그런 뜻이죠. 혀 아래 도끼로 누군가에게 집을 지어줄 수도 있지만 또 누군가의 집을 무너뜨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요즘 우리는 서로를 향해 수없이 많은 도끼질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로를 향해서 도끼를 수없이 맞았지만 나는 죽지 않았다라고 자랑스럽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고통을 느끼지 못한다면 어쩌면 이미 죽은 것일지도 모릅니다. 몸이 죽어야 감각이 없는 것이 아니라 영혼이 죽어도 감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상황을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 열왕기하 2장 23절부터 25절 말씀과 마태복음 5장 22절 말씀을 통해서 그 답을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열왕기하의 말씀과 마태복음의 말씀은 서로 다른 시대 또 다른 상황에서 기록되었습니다. 그러나 두 본문은 모두 말의 능력과 그에 따르는 책임, 특히 조롱과 비하하는 언어가 가져오는 심각한 결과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이 두 구절은 우리의 말이 단순한 소리의 진동이 아니라 생명과 죽음을 좌우할 수 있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날 SNS와 같은 다양한 소통 수단을 통해서 그 어느 때보다도 많은 말을 주고받는 시대에 성경이 우리의 말 사용에 대해 어떤 가르침을 주는지 살펴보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열왕기하 2장의 사건을 이해하려면 먼저 그 배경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간 후에 엘리사는, 여기에 등장하는 엘리사는 엘리야의 제자입니다. 엘리사는 엘리야의 후계자로서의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그의 이름의 뜻은 나의 하나님은 구원이시다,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그 이름의 뜻이 그의 삶을 반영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엘리사도 그의 이름의 뜻처럼 그가 사역하는 동안 굉장히 많은 치유를 했고요. 또 구원 사역을 행했습니다. 오늘 설교 본문은 바로 설교 본문 앞에 있는 사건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데요. 19절에서 22절에 기록된 사역과 거기에 기록된 엘리사의 사역과 두 가지 점에서 대조를 이룹니다. 먼저 19절에서 22절의 말씀을 보면 엘리사는 여리고에서 생명을 주는 기적을 행했습니다. 여리고라는 성은 잘 알고 있는 그런 성이죠. 여리고 사람들이 물이 나쁘다는 문제를 가지고 왔을 때 엘리사가 새 대접과 새 그릇과 소금을 사용해서 물을 정화했습니다. 근데 이 사건이 왜 중요하냐면요. 그 전에 이 여리고에 대한 저주 사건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정복하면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후에 이런 저주를 했습니다. 여리고성을 일으켜 다시 세우겠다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저주를 받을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합이라는 악한 왕이 이 여리고성을 재건을 했지요. 그런데 악한 왕이 그냥 재건한 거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여리고성에 대한 어떠한 회복에 대한 말씀이 없었는데요. 바로 이 엘리사의 사역을 통해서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운 축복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비로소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통해서 말씀하셨던 저주를 거두시고 회복시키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본문 이야기입니다. 엘리사가 여리고에서 나와서 베델로 올라가는 길에는 이와는 전혀 다른 상황이 펼쳐집니다. 23절에 그가 베델로 올라가는 길에 어린 아이들이 성읍에서 나와 그를 보고 대머리야 꺼져라, 대머리야 꺼져라 하고 놀려댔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은 단순한 장난으로 치부할 수 없는 아주 심각한 사건이었습니다. 이 베델이라는 곳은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여로보암 1세가 금송아지를 여기다가 세웠는데요. 그 이후에 엘리사 시대까지 약 80년 동안 우상숭배의 중심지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배경하에서, 그러니까 우상숭배, 하나님을 무시하고 우상숭배가 만연했던 그 도시의 어린아이들이 나와서 지금 엘리사를 놀려댄 것입니다. 여기에서 번역을 하면서 좀 오해할 수 있는 단어가 바로 어린아이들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어린이라는 단어 때문에 어떤 신학자들은 10살에서 12살 사이의 아이들이라고 보는데, 아이들이라는 단어에 해당되는 그 나이대는 17살에서 30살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아주 어렸다라고는 볼 수 없고, 어린이라는 단어가 앞에 붙어 있지만은 그래도 분별력이 있는 청년들, 청소년, 이렇게 이해하는 게 더 적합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나 나이가 여기에서는 중요한 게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이 청소년들의 행동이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라 의도적이었다는 점입니다. 본문을 보면 그가 길을 올라가고 있었는데 어린아이들이 성에서 나와 그를 조롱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그들은 성 밖으로 나와 엘리사를 의도적으로 만나기 위해서 기다렸다가 조롱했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이제 베델로 올라갔다는 이 표현은 실제로 여리고가 해발 마이너스 250m이고 베델이 이제 880m니까 한 1000m 이상 고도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런 올라갔다는 표현은 지형적인 의미에서 올라갔다는 표현을 쓰고요. 그 뒤에 나오는 또 올라갔다는 표현은 다른 의미를 갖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에서는 올라갔다라는 의미를 갖는다는 것을 먼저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리고에서 베델까지 엘리사 선지자는 지금 가파른 오르막길을 오르고 있다라고 보면 되시는 거죠. 그 입구에서.
그런데 이제 그 다음에 새번역 성경에서 보면은 대머리여 꺼져라 라고 번역되어 있는데요. 이 문장은 문자적으로 이렇게 하면은 대머리여 올라가라라는 그런 뜻입니다. 여기서 또 올라가라는 단어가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 대머리여 올라가라는 이 표현은, 이 말은 단순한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대머리라는 말 자체가 경멸적인 용어였으며 엘리사가 여행 중에 관례에 따라서 이렇게 머리를 덮고 있었던 것이므로 이 청소년들은 이미 엘리사가 대머리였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그리고 의도적으로 조롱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올라가다라는 이 표현은요, 그의 스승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을 타고 올라간 것을 빗대어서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대머리여 꺼져라 아니면 대머리 올라가라는 이 표현은 너도 승천 좀 해봐, 너의 스승처럼 이 대머리야, 이런 의미인 거죠. 그걸 다시 좀 의역해서 표현하면 이곳에서 사라져라 빨리, 이런 의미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에 대한 엘리사의 반응은 여기 말씀을 보면요, 그가 돌아서서 그들을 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제 엘리사의 저주가 개인적인 분노의 표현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해졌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레위기 26장 22절에 언약적 저주와 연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요, 들짐승을 보내서 너희에게 대들게 하겠다. 그 짐승들은 너희의 아이들을 움켜가고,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이 말씀의 성취로 이렇게 해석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엘리사가 이런 저주를 하자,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를 하자 두 마리의 암곰이 나와서 42명의 소년을, 이 청소년들을 찢었다라고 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근데 이 저주는 결국 실현됐다는 것은 하나님에 의해서 이 처벌이, 아이들에 대한 처벌이 인정되고 집행되었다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화가 난 선지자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베델은 우상숭배의 중심지로서 하나님의 선지자를 조롱하는 것은 곧 하나님 자신을 조롱하는 것과 같았습니다. 그러니까 엘리사가 지금 하나님의 이름으로 저주했다라는 이걸 가지고 어떤 사람도 누군가를 저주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지금 엘리사를 저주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람인 줄 알고 저주했다는 것은 곧 하나님을 저주했던 것이기 때문에 이 저주와 벌은 하나님께서 내렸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걸 잘못 이해하면요, 그리고 현대에 적용하면 마치 누군가가 복도 줄 수 있고 저주도 할 수 있다라고 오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은 잘 이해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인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결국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치유를 할 수 있고 사람을 생명을 줄 수 있고 여리고에서의 물 사건처럼 또 심판을 가져올 수 있는지 아이들을 죽인 그런 사건들을 통해서 두 가지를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말의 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마태복음 5장 22절 말씀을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의 맥락에서 말의 능력과 책임에 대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이 말씀을 설명하려면은 새번역 성경보다 개역개정 번역이 조금 더 나아서 개역개정 말씀을 먼저 인용해 보겠습니다. 여기에는 아람어가 그대로 이제 실려 있어서 더 적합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새번역은 너무 의역이 돼가지고 이 말씀의 의미를 좀 살펴보는 데는 어려움이 있어서 개역개정 말씀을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 아람어입니다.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육체적 살인행위를 넘어서 살인 금지 계명의 의미를 지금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살인하지 말라라는 십계명이 있잖아요. 그 말씀의 의미, 그 율법의 의미를 이제 더 확장시켜서 말씀하시고 계신다는 것이죠. 여기에 등장하는 라가라는 아람어는 비어있는 이런 뜻을 가지고 있고요. 모욕적인 표현입니다. 그런데 가벼운 모욕을 이제 의미하고요. 반면에 미련한 놈, 그 헬라어로는 모레라고 하는데요. 미련한 놈이라는 것은 이 라가보다는 더 심각한 모욕입니다. 구약에서는 주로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를 의미할 때 이렇게 미련한 놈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단순히 바보라는 뜻을 넘어서 종교적인 불경, 하나님을 모독하는 사람, 그런 의미를 뜻하는 깊은 모욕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모욕적인 언어 사용에 대해서 세 단계의 심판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형제에게 노하는 자는 분노하죠. 분노하는 사람은 여기서 보면 사회법정에서 심판을 받고 이런 뜻입니다. 첫 번째는 사회법정에서 심판을 받습니다. 분노하면. 그 다음에 라가라고 하는 자는 사람들은 종교재판소인 공회에서 심판을 받고, 그 다음에 미련한 놈이라고 말하는 자는 사람들은 뭐예요? 지옥불을 받게 된다고 하십니다.
이것은 이제 말의 심각성에 따라서 점점 더 무거운 심판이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분노하는 사람, 라가라고 하는 사람, 그 다음에 미련한 놈이라고 말하는 사람, 점점점 더 심각한 심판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우리나라 말로는 지금 이 욕이 점점 더 심하다는 느낌을 못 받는데 여기에서는 지금 점점 심한 욕설을 지금 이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원칙이 법적 체계로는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어떤 법원도 사람의 마음속 분노나 경멸을 가지고 재판할 수는 없습니다. 이는 예수님이 단순히 법적 원칙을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살인금지 계명의 더 깊은 의미와 인간관계의 본질을 가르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살인은 실제로 행해서야 살인인 게 아니고 벌써 분노를 가질 때 이미 살인한 것이다. 살인과 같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이 두 성경 본문을 함께 살펴보면 몇 가지 중요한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두 본문 모두 말의 능력과 그 심각성을 강조합니다. 엘리사를 조롱한 청소년들의 말은 단순한 장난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위에 대한 공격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모욕적인 언어가 단순한 표현이 아니라 살인에 준하는 심각한 죄임을 강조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두 본문 모두 말이 관계적 차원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엘리사를 향한 조롱은 하나님과 그의 대리인 사이의 관계를 훼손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형제를 향한 모욕적인 말이 공동체 내 관계를 파괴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가르치십니다. 세 번째로 두 본문 모두 언어적 폭력이 심판을 초래함을 보여줍니다. 엘리사 이야기에서는 물리적으로 즉각적인 심판이 있었고 예수님의 가르침에서는 영적이고 궁극적인 심판을 언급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모든 말을 심판하신다는 경고를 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두 본문 모두 말이 마음의 상태를 반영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베델의 청소년들의 조롱은 그들이 가진 혹은 그들의 부모들이 가진 하나님의 선지자에 대한 적대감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욕을 하지는 않지요. 오랫동안 그런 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어느 순간 그것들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형제를 향한 모욕적인 말이 그 사람의 마음속 살인적 의도를 반영하고 있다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이제 이 두 본문의 말씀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할까요? 그리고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몇 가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의 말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심판받을 대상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12장 36절 37절에서 사람들은 심판날에 자기가 말한 <clears throat> 온갖 쓸데없는 말을 해명해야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말 한마디 한마디에 책임이 있습니다. 지금의 우리의 상황을 보면 서로에 대해서 정말로 무감각하게 많은 말들을 내뱉어내고 있습니다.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말을 할 수는 있겠지만 우리가 말할 수 있는 선이 어디 있는지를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또한 우리가 정당하다고 옳다고 생각하더라도 우리가 한 말에 대해서는 심판의 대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로 가정에서의 대화 방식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특히 부부간, 부모와 자녀 간의 대화에서 우리는 얼마나 자주 상대방을 무시하거나 모욕하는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까? 자녀들이 성인이 되었다고 해서 그들을 향한 우리의 말에 책임이 줄어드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이런 말들은 살인에 준하는 심각한 죄입니다. 그리고 직장과 사회생활에서 우리의 말 사용을 또한 점검해야 합니다. 한국 사회는 때로 상하 관계에서 모욕적인 표현이 당연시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음을 기억하고 직위 고하를 막론하고 모든 이를 존중하는 언어를 사용해야 합니다. 나만 그래야 됩니까? 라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 대답하지 않아도 답은 아실 겁니다. 우리는 그래야 합니다. 어렵겠지만, 매번 그럴 수는 없겠지만 그래야 된다는 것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답입니다. 마지막으로 교회 공동체 내에서 소통 방식을 돌아봐야 합니다. 때로 우리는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다른 이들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언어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마태복음 5장 22절에서 24절 말씀은 이렇게 관계의 회복이 예배보다 우선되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말은 우리는 어떻게 사용해야 되느냐? 성경에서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능력을 말을 통해서 우리가 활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잠언 16장 24절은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을 즐겁게 하여 주고 쑤시는 뼈를 낫게 하여 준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말은 파괴할 수도 있지만 반대로 치유하고 세울 수도 있습니다. 매일 의식적으로 격려하고 세우는 말을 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열왕기하 2장과 마태복음 5장의 두 본문은 하나님이 우리의 말을 얼마나 심각하게 다루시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베델의 비극적인 사건은 거룩한 두려움을 회복해야 할 필요성을 일깨웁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여전히 우리를 두렵게 해야 합니다. 야고보서 3장 5절은 혀가 작은 지체이지만 엄청난 일을 할 수 있다고 자랑합니다. 보십시오. 아주 작은 불이 굉장히 큰 숲을 태웁니다. 라고 경고합니다. 우리의 말은 결코 가볍게 다룰 수 없는 중대한 문제입니다. 지금 안동을 중심으로 해서 큰 화재가 며칠간 계속되고 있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고 수많은 또 희생자들이 또 이재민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빨리 진화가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간절하지만 그 화재를 보면서 우리의 말이 어떻게 번져나갈 수 있는지, 그걸 한 사회와 한 국가 나아가서 어떻게 태울 수 있는지 또한 우리가 보고 생각해야 될 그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에베소서 4장 29절의 권면을 기억해야 합니다. 나쁜 말은 입 밖에 내지 말고 덕을 세우는 데 필요한 말이 있으면 적절한 때에 해서 듣는 사람에게 은혜가 되게 하십시오. 우리의 말이 생명을 심는 말인지 아니면 죽음을 가져오는 말인지 매일 돌아보며 하나님의 영광과 이웃의 유익을 위한 말을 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릴 축복하소서. 당신의 평화를 주소서. 우리 위에 주의 손으로 주여 잡아주소서. 어두운 세상에 우릴 두셔서 주의 기쁨 전하게 하네. 슬픔과 고난 가운데에서 주를 전하게 하소서.